다 잘라. 아이, 그거 그냥 병원에 가면 순간적으로 레이저로 찢으면.
아, 돈 내고 뭐 하려 병원에.
아, 1, 2만 원, 1, 2만 원 가면은 아, 또 살 타는 냄새가 나더라.
Yo, what's up, my man?
야, 또 그 사이에 또 동영상 찍냐. 내가 아직도 중독이다. 카메라 중독이다. 이리 나와라.
Hey, lady, a beautiful lady. Are you free time with me too tonight?
가자.
찍어 더. Hello, ma'am. Make you have sex tonight with me?
어. 아빵 좀 봐.
보내줄게. 걔 주인 여자.
누구?
걔 마사지 주인 여자. 그 집 먼저 찾아갔어. 깜짝 놀라고. 너 올 거니? 또 올 거니?
나이가 걔네들 겁나 많이 그래.
또 온다고 그랬어.
나이가 50인데 60으로 보이더라고. 나이가 금방 가.
50이야. 아이, 안 늙었어. 네가 몰라서 머리 염색을 걔가 그렇게 해서.
너는 그저 아무한테나 그 시비 걸어갖고 니 큰일 난다 해. 하지 마라 좀.
아, 그래. 아, 알았어.
어? 쓸데없는 거 하지 마.
콜라텍 가자,
아니 뭐 사기모아 간다며?
아니, 나 사진 가면 나중에 각자 개인은 사람. 콜라텍. 저런 아줌마들 나오면 안 갈 거야.
아, 그 일산에 물이 좋다는데.
아, 카바레 한번 가요.